자, 오늘 2월 6일입니다. 그쵸? 2월 6일 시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미국은 조금 갇혀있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미국 내에서는 엔비디아라든지 여전히 AI에 관련된 종목군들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미국의 지표들이 굉장히 좋게 나와요. 요번에 서비스업 PMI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예상치를 넘어서는 그러한 부분이 일단 보여서 시장은 좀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긴 합니다. 바로 이쪽 부분이죠. 잠깐만요. 시장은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부분 자체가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고요. 이제 지금 보이고 있는 것처럼 3월 달에 금리 인상은 이제는 물 건너가는 느낌이죠. 3월 20일 날, 지금 보시는 것처럼 3월 20일 날 FOMC 회의가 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2시에 열리게 되는데, 지금 금리가 5.25 정도 되는데, 5.5 정도 되는데, 지금 보면은 5.5에서 일단은 금리가 멈춰 있는 83% 정도 일단 금리는 동결할 것으로 시장에서도 지금 판단을 하고 있죠. 예전에는 3월부터 시작해서 금리 인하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금리 인하보다는 동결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는 걸로 보이고, 5월 달에 있을 5월 1일 날도 FOMC가 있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 날짜들은 알고 계시는 게 일단 좋기는 합니다. 그렇죠? 5월 1일 날 FOMC가 또 있는데, 이때는 확률상으로 보면 인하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50bp 정도 낮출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데가 9.8% 정도 일단 위치를 하고 있고, 25bp 정도 인하한다라고 하는 게 의견이 한 55% 정도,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의 의견이 35% 정도로 일단은 5월 달부터 시작해서 금리 인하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Fed에서는 그러지 않죠. 특히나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는 이제 Fed에서 의견들이 이제 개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Fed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 계속해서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확률이 좀 떨어질 부분이 일단 생길 수는 있으니까 그 부분 일단 기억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우리 시장의 반등 부분을 일단 생각을 할 때는 중국의 경기 부양책 부분으로 일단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계속해서 펴고 있죠. 11월 달에 경기 부양책이 한번 나왔고요. 2조 위안 정도. 그 다음에 12월 18일 작년이죠. 여기에 일단은 경기 부양책 부분, 경기 부양을 위해 가지고 시장이 약 8천억 위안 정도 유동성을 추가로 공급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 1월 30일 날도 얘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지준율 인하 부분 얘기가 일단은 좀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렇게 뭐 강세 움직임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일단은 보여주지는 않는 그런 모습인데, 제가 언제부터 조금은 효과 자체가 좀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중국을 한번 보죠. 중국 지표를 볼 때는 심천 상해 이렇게 보셔도 좋은데 CSI 300을 일단 보시는 게 그냥 기본입니다. CSI 300 지수를 보게 되면 중국이 경기 불황이라든지 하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이 밀렸어요. 그렇죠? 많이 지금 밀려있고, CSI 300은 뭐냐 하면 우리가 중국 시장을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이 상해 시장하고 심천 시장 두 개를 얘기를 하죠. CSI 300은 그 두 개 시장을 합쳐가지고 가장 시총 상위 300개 기업들, 그 중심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거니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엄청 많이 밀렸습니다. 근데 이번에 부양책이 힘일까요? 어쨌든 기술적 반등이라도 오늘 한 2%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은 일단 미국의 금리라든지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중국이 살아야 우리도 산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이 살아나는 조짐이 일단 보이면서 국내 시장도 일단 강세로 조금 전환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여전히 상승 흐름 자체는 그대로 지켜주고 있고요. 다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상승으로 흐름을 계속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눌림이냐 아니냐 뭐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 있기는 합니다만은 될 수 있으면 밑으로 밀리지 않고 여기 안에 박스권으로 움직이면 크게 뭐 무리 없는 것으로 일단 보고 있고요. 상승 추세의 흐름 자체는 계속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 하나 잡아본다면은 이전 고점까지 가느냐 못 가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기니까 기억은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코스닥 시장인데요. 코스닥 시장은 오전에 흐름이 약간 좀 어그러진다 이렇게도 말씀해 드렸는데 오후장 들어서면서 거의 다 땡겨냈습니다. 거의 다 일단 땡겨냈고, 오전에 말씀해 드릴 때 요거 이탈됐던 부분들도 중요합니다만은 이렇게 전고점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이중바닥 형성에 대한 기대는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렇게 이제 빠지고 난 다음에 밀렸다가 이렇게 저점 잡고 만약에 이렇게 튀어오르면 이중이 이제 만들어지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 일단 좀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만약에 이제 이중이 형성이 되기 시작을 한다면 지금 코스피 시장에서 주도주는 우리가 알다시피 저 PBR 관련된 종목, 그 시장에서는 저 PBR 관련된 종목이라고 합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배당 관련된 종목들 투자를 했었고, 그래서 현대차도 투자했고 은행도 투자했고 금융주에도 투자를 좀 했었죠. 근데 그게 시장 안에서는 다른 이름으로 저 PBR 관련된 종목, ROE가 돼 있는 종목, ROE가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자기 자본 이익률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회사들 중심으로 해서 강세를 일단 보이면서 그쪽이 주도주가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여주는 요 포인트 자체 820포인트 넘어서는 요란 양봉이 형성되면 코스닥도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시장의 주도주가 뭐가 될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과정에 지금 좀 있습니다. AI 관련된 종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미국이 계속해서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AI 관련된 종목이 그러한 종목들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종목이 또 <laughs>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어떤 종목이 되려는지는 그때 천천히 가면서 일단 우리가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도 생각은 드니까 참고 일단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들을 좀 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안에서 조금 의미 있는 종목군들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먼저 이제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했던 오전에 했던 종목들, 최근에 했던 종목들 중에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29% 상한가 일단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신규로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안전마진 챙기고 그냥 몰고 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전에 말씀해 드릴 때 우리가 항상 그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의 타이밍 자체를 주가 이렇게 많이 빠지다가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다가 돌파하면 관심 종목, 밀렸다가 다시 가면 매수, 이탈가는 여기, 뭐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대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차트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는 요거였고요. 그쵸? 한번 멈췄다가 사실은 요때 일단 매수 포인트가 떴죠. 길게 보면 요때 매수 포인트가 한번 떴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요때는 저점이 여기가 되죠. 그쵸? 우리 원칙에 따라서. 그럼 여기 박스 안으로 움직이다가 오늘 돌파 해주면서 사실은 매수 타이밍 나오고 난 다음에 굉장히 지루한 흐름을 일단 보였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상방으로 방향성을 잡는 그런 모습이죠. 잡으신 분들도 계시고 못 잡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못 잡으신 분들은 아, 여기 이탈가가 이탈되지 않으면은 일단 종목은 시간이 걸려도 가는구나, 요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알주님 알겠다 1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 이게 처음 잡았던 이탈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종목이 가는구나, 요걸 기억을 해주시면 아마 못 잡으신 분들도 다음에 그들 종목들 잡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한 원칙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엔캠도 갑니다. 이런 것들이 가다 보니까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이 가는가 아닌가 뭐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어쨌든 흐름이 안 깨지면 그냥 홀딩이라고 말씀해 드렸고, 오늘 종가가 전일저가 안 깨지면 홀딩이다 이렇게도 말씀해 드렸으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람 테크놀로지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람은 어떻게 보면 이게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라든지 하는 부분, 통신 칩이라든지 하는 부분하고도 같이 다 엮여 있는 그러한 종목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추세가 돌파는 요때 됐어요. 그렇죠? 추세 돌파를 했고 여기가 저점이 되죠. 사실은 지금 요 자람 테크놀로지의 저점은 얼마냐 하면 25,500원 정도가 저점이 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나쁘지 않고 오늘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 물론 앞에 있는 여기가 굉장히 강한 저항이긴 합니다. 이번에는 그 저항 가기 전에 미리 저항을 좀 받아주는 모습도 일단은 보였습니다만은 충분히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거기 돌파 못하면 그때는 안전마진 좀 챙겨놔 놓고 계속 몰아붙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로스 테크놀로지 오늘 양봉 띄우고 있는 모습인데, 오로스는 사실은 이 깨진 모습은 아니고 이게 지금 여기서 패턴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은 해요. 반등을 하더라도 얘는 상방이 아니고 좀 패턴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버티시고 계시는 분들은 그거 기억하시고, 이번에 32,500원 돌파 못하면 조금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기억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지금 종목들을 보게 되면 거래소 종목들 중에서 하나 특징적인 종목이 하나 보여서 언급을 하나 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강원랜드인데, 강원랜드가 아직 가려면은 멀었어요. 멀었고 지금 배당 수익률이 5.5% 정도 일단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5%대 후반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상방으로 방향은 안 잡혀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강원랜드가 이익 자체를 빨리 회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익을 빨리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용들을 조금 찾아보니까 요즘 이게 엄청 많대요. 이게 엄청 많다라고 합니다. 도박 사이트, 불법 도박 사이트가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도박 사이트가 많아서 지금 강원랜드가 빨리 안 올라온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최근 들어서 이쪽이 규제 자체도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보시면 검찰이 불법 도박 사이트, 대포통장 뭐 이런 쪽으로 일당을 뭐 적발을 한다든지 하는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대구인데요. 이런 식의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시장 안에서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일단 강원랜드에 대한 투자 심리 자체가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좀 양호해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보니까 주변에서도 잡혀가는 <laughs> 어쨌든 이러한 부분이 우리 강원랜드를 투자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 자체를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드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사실은 강원랜드를 말씀해 드린 거는 배당 때문에 말씀해 드린 것도 있습니다. 배당 때문에 말씀해 드린 것도 있는데, 지금 여기에 이제 강원랜드가 지금 2001년도부터 지금까지 차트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강원랜드 지금까지 보면은 저점은 뭐 한 8,000원까지도 빠진 적은 있습니다. 밑으로 한 50% 정도 더 빠지는 부분인데, 지금이 거의 이제 저점 수준에 위치를 해 있고, 실적으로 보면은 저번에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실적은 반등 국면으로 지금은 진입을 했다. 작년부터죠. 작년부터 시작해서, 아이고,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실적은 반등 포인트로 일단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죠. 요때부터 반등이잖아요. 매출액도 요때부터 다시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요때부터 다시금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주가는 실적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27,000에서 16,000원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가능성 자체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요. 주가가 역사적 저점까지 왔다라는 점 자체는 배당으로 충분히 봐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또 일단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강원랜드가 이전 이익을 회복을 하면 요때가 이제 이전 이익을 회복했을 때인데, 그때가 거의 1,000원 가까이 배당을 줘요. 1,000원 가까이 일단은 배당을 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밀릴 때 매수하는 거는 배당입니다. 나을주님 알겠다 1번. 돌파 매매, 우리 이제 보통 trading을 할 때는 밀려서 매매하는 건 없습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올라가기 시작하면 17,500원이 굉장히 강한 저항이긴 한데요. 17,500원을 뭐 돌파한 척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주가가 그래도 trading으로 보더라도 한 24,000원짜리까지도 노려줄 수 있을 걸로 보이니까 관심 가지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도 배당 관련된 종목으로 투자를 했다가 수익이 너무 많이 나서 고민했던 종목이 몇 종목이 있죠. 기업은행이 그랬고요. 기업은행이 배당 관련된 종목으로 투자를 했는 건 요때 투자를 했습니다. 그렇죠? 배당 관련된 종목으로 투자를 했는 거는 요때 투자를 하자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지금 13,000원 거의 50% 이상 올라 버리니까 어떻게 하지? <laughs> 뭐 이렇게 <laughs> 배당이니까 가지고 있어야 되나? 50% 정도 수익 났으니까 팔아야 되나? 아니 뭐 그렇게 고민하는 종목들이 있죠. DGB, 금융지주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렇죠? 6,000원, 7,000원짜리 샀는데 9,000원까지 올라가니까 팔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보통은 배당을 잘 잡으면 주가 바닥에 잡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많으니까 시장이 밀리면 또 이런 종목들을 또 말씀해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이 일단 있고요. 두 번째로 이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 안에서 이제 반등하는 종목군들 전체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 그래도 좀 장기로 볼 수 있는 종목들 중에서 몇 종목 나오고는 있는데, 지금 보면 솔브레인 홀딩스 오늘 이건 단타로 친 거죠. 그렇죠? 위에 있기 때문에 단타로 칠 수밖에 없고요. 딴 종목은 없습니다. 에브리봇도 그냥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수익 계속 올리고 있고, 세방전지는 밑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죠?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건 맞는데 오늘 굉장히 강한 저항받으면서 밀리고 있어요. 이거는 팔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62,400, 아지 62,600원 깨질 때까지는 팔 이유는 없는 것 같고, 10분봉으로 보면 밑으로 이렇게 깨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깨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돌려내면 다시 하실 수 있어요. 돌려내면 다시 하실 수 있으니까 66,000원 돌려내면 한 번 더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ST 보도록 할 텐데, GST도 주가 이전 역사적 고점 언제까지 올라왔다, 그쵸? 이것도 일단 놔두고요. 제가 요즘 조금 관심 있는 종목이 이 종목 조금 관심이 있습니다. 삼성 SDI에 조금 관심이 있는데, 삼성 SDI는 배당이라든지 하는 부분으로 가기는 조금 어려워요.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은 단순히 2차전지라서 보고 있는 건 아니고요. 삼성 SDI 보도록 하죠. 삼성 SDI도 보면 저는 여러분들이 매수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종목한테는 관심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차전지가 간다기보다는 매출이 계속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이영진님 보입니까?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뭐 줄거나 했는 건 아니고 뭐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laughs> 증가하고 있고요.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죠. 그렇죠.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죠. 이런 종목군들은 추세만 턴하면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2차전지고 뭐 간에 이런 종목들은 추세가 턴하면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추세가 턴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봉상의 추세 턴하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못 먹어도 고라는 심정으로 <laughs> 어떤 심정? 못 먹어도 고라는 심정으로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쉽지가 않은 그러한 모습입니다만은 기준 잡아보고 기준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무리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거보다도 지금은 지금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이제 두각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보니까 반도체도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시장 땡길 때 반도체가 조금 올라오긴 하니까, 물론 자람이 좀 더 빨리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하지만 지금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반도체가 될지 뭐가 될지 잘 모르겠어요. 바이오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다시 산 것 같네요. 축하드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818포인트 돌파, 820포인트 돌파할 차기 하는 그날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나도 같이 접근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시장 정리는 일단 가도록 하고요. 우리 유튜브에 구독 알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빨리 구독 가족이 되셔서 제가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방송 또 회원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